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70장입니다. 찬송가 70장 피난처 있으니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아멘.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4장 15절입니다. 자, 여호수아 4장 15절에서 5장 1절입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이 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땅은 가나안이었습니다. 애굽에서 430년 동안 그리고 종살이를 하면서 그렇게 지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으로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고, 나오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땅이었던 가나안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시겠다고 하나님 약속하셨고요. 그 약속이 바로 성취된 것을 여호수아 4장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될 문제는 요단강이었어요. 요단강의 폭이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불과 몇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그런데 평소에는 물이 그저 조금밖에 흐르지 않는 평범한 그런 강이었지만 추수 때가 되면 그 강에 물이 넘칠 정도로 그렇게 많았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그 시점이 추수가 가까운 그런 시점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단 강물이 넘실거렸습니다.
넘실거리는 그 요단강물, 그리고 그 물의 속도도 평소보다는 빨랐겠죠. 그것을 건너가야 이제 여리고성을 정복할 수 있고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하겠죠. 하나님께서 타이밍을 잘못 맞추셨구나. 아니, 평소에 요단강이 물이 조금밖에 흐르지 않으니까 그 시점에 맞추어서 요단강을 건너는 것이 가장 적길 텐데 왜 하필이면 이렇게 물이 많이 차오른 때에 하나님께서 백성들로 하여금 요단강 앞에 오게 하셨을까? 하나님이 그 타이밍을 잘못 맞추셨구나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오늘 본문을 쭉 읽으면서 우리가 한 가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타이밍을 잘못 맞추셨기 때문에 요단강물이 차오를 때, 차 있을 때 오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부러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 우리 5장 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자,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말리셨어요. 그렇게 많은 물이 흐르던 요단강을 하나님께서 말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호수아 4장 1절부터 쭉 읽어 내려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 많던 요단강의 물을 어떻게 하셨는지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홍해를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건너게 하실 때는 홍해를 갈라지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요단강을 말리시기 위해서는 저 멀리서부터 요단강 물을 그치게 하셨어요. 그리고 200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질서정연하게 건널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마치 다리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뭐라고요? 그렇게 하셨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가나안에 살고 있는 민족들이 두려워 떨었다는 거예요. 정신을 잃을 정도로 그렇게 두려워 떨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내부에서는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타이밍을 잘못 맞춰서 요단강 물이 많은 때에 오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부러 그렇게 하셨어요. 왜요? 내부적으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였고요. 외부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해야 될 사람들로 하여금 정신을 잃게 만들 정도로 두려운 마음을 주시기 위해서였어요. 그러니까 우리 삶 속에 때때로 우리가 바라는 때가 있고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이것은 이렇게 해주시고요, 저것은 저렇게 해주세요. 마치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지혜롭고 똑똑한 것처럼 이미 정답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할 때가 많이 있어요. 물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방식으로 하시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가 사실상 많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때에 하지 않으셨을까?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하지 않으셨을까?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이 나를 좀 덜 사랑하시나 보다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생각지 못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타이밍을 잘못 맞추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른 일을 하다가 내 일을 좀 뒤로 미뤄서가 아니라 지금 이 때가, 지금 이러한 방식이 나에게 가장 유익하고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그렇게 살아가게 될 텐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의 타이밍이 아니라 하나님의 타이밍에 맞춰주세요. 하나님, 저는 이러한 문제가 이렇게 해결되었으면 좋겠는데 꼭 이렇게만 하셔야 돼요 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원하는 것은 이러한 방식이지만 하나님께서 생각하시기에 더 좋은 그런 방법이 있으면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더 유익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기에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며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이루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식으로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주님, 하필이면 왜 이렇게 요단강 물이 많은 때에 우리를 오게 하셨나 불평할 게 아니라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가나안 민족들을 두려움에 떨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타이밍에 오게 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우리 인생 가운데에도 내 타이밍이 아니라 하나님의 타이밍에 맞춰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과 하나님이 원하신 때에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지금보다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나의 원하는 때와 방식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와 방식대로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원하오니 이 시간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우리 지체들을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동행하셔서 우리를 통해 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온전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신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대로 나의 삶이 되어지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지역과 나라의 복음화를 위해서 지역교회가 영적으로 연합해서 이 지역의 역사하는 그런 어둠의 권세가 떠나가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